시의 표현 방법 상징. 원관념은 감추고 구체적인 보조관념만으로 원관념의 의미를 암시적으로 표현하는 방법. 그래서 원형 상징은 문화적, 지역적 한계를 넘어서 인류의 보편, 보편적 체험이 축적되어서 누구나 떠올릴 수 있는 물, 불, 뭐 이런 걸 통해서 드러내는 상징으로, 물은 물에 빠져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죽음 또는 이별 또는 엄마의 양수에서 아이가 태어나기 때문에 생명, 생성 이런 상징적 의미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관습적 상징은 문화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관습적으로 보편화된 상징. 비둘기 그러면 평화, 십자가 그러면 약간 교회를 상징한다고 봐도 되고, 개인적 상징은 시인이 새롭게 만들어낸 상징을 말합니다. 김춘수의, 김춘수의 꽃의 경우에는 꽃은 의미 있는 존재, 개인이 만들어낸 상징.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의미를 찾기 힘든 건 개인적 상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 속에서 이렇게 잘 살펴보셔야.